3, 2, 1, start.
레벨 2 1주차 넷째 날. 어깨 위주의 운동이어서 그런지 4일차쯤 되니 평상시에도 자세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구부정했던 허리와 굽은 어깨가 펴지니 몸매가 훨씬 좋게 보여지고 자세 자체가 당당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예전에는 일부러 허리를 펴고 어깨를 펴려고 하는 게 힘들게 느껴져서 몇 초도 안 돼 구부정했는데 지금은 의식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곧은 자세가 유지되고 의식하고 유지해도 그렇게 힘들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몸이 펴져서 그런지 몸통이 상쾌하게 느껴져요. 구부정한 자세로 눌려있던 혈관들이 다 펴져서 그런가 봐요. 운동은 이제 힘들게 느껴지지 않고 아주 가볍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5분 운동은 마지막이네요.
레벨 2 1주차 넷째 날. 처음엔 엄청 도와주던 가족들이 요즘 너무 귀찮아하는 느낌이에요. 뇌물을 줘야 할 것 같아요. 옆에서 응원해주는 것도 어느 정도 지나면 지겨워지는데 꾸준하게 운동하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네요. 그런데 저는 몸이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게 느껴지다 보니 여전히 의욕이 넘치는 것 같아요. 저번 주에는 너무 힘들다 그만하고 싶다 고민했는데 5분 운동은 의욕이 넘치는 거 보니 사람 마음은 역시 간사하네요. 홈포츠가 그런 걸 이용해서 운동을 만들었나 봐요. 들었다 놨다 하는 것 같아요. 크크. 오늘도 가볍게 운동하고 상쾌하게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레벨 2 1주차 넷째 날. 오늘은 밴드를 좀 더 타이트하게 만들어서 운동을 했더니 확실히 힘들게 느껴진다. 어제 자세를 제대로 잡고 해보니 오늘 아침에 어깨랑 등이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었다. 자세를 잡고 운동한 게 효과가 있었나 보다. 오늘은 밴드를 타이트하게 잡아서 그런지 1분이 될 때쯤은 팔 올리기 힘들게 느껴지기도 했다. 2일간 대충해서 날린 걸 보상하려면 좀 더 참고해야 할 것 같다. 내일은 마지막 날이니 더 빡세게 해보자.